안녕하세요. 스티브닷입니다. 주변에 보면 아이폰을 탈옥을 해서 쓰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유료 앱을 무료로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기 위해서든가 아니면 아이폰에서 기본적으로 허용되지 않는 시스템 값들을 마음대로 수정해서 사용하기 위해서 탈옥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지금 현재 아이폰 같은 경우는 iOS 5 버전이 나오면서 아직 완전 탈옥 툴이 나오지도 않았고, 그리고 시스템의 안정성을 위해서 그냥 그대로 순정 상태로 사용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제가 오늘 알려드릴 팁은 순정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편하고 빠르게 와이파이와 Bluetooth를 켰다 끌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지금 이 아이폰 같은 경우는 iOS 5 버전이 지금 현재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순정폰에서 와이파이를 켜기 위해서는 현재는 와이파이가 꺼져 있습니다. 이 순정 아이폰에서 와이파이를 켜기 위해서는 설정을 한번 눌러주고, 두 번째로 와이파이를 눌러주고, 여기서 와이파이를 한번 더 눌러줘야 와이파이가 켜집니다. 그럼 총 한 번, 두 번을 눌러줘야 와이파이를 켤 수 있는 페이지로 넘어가고요. Bluetooth 같은 경우는 설정에서 한 번, 일반 두 번, Bluetooth 세 번, 세 번을 눌러줘야 Bluetooth를 켤 수 있는 페이지로 진입이 됩니다. 이 부분을 조금 더 간편하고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먼저 사파리를 실행을 하시고요. 지금 현재는 해당 페이지가 접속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 페이지 URL 주소는 지금 화면 하단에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주소를 메모를 해두셨다가 아이폰 사파리에서 접속을 하시고요. 여기서 접속을 하시면 화면 하단으로 쭉 내려보시다 보면, 좀 화면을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중간 지점에 Single Icons로 시작하는 아이콘 리스트들이 보입니다. 이 부분들이 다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콘들인데, 제가 몇 번 테스트를 해보니까 대부분은 굳이 설치를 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거기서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이제 와이파이하고 Bluetooth일 것 같아서 대표로 두 가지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리스트에서 와이파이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아이폰에서 자동으로 프로파일 설치 화면으로 자동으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서 Icon Settings Wi-Fi를 설치를 눌러주시고요. 그럼 서명하지 않은 프로파일인데 계속 설치하겠냐라는 팝업이 뜨면 여기서 지금 설치를 눌러줍니다. 암호가 설정되어 있으신 분들은 암호를 눌러주시고요.
예, 그럼 단 몇 초 만에 프로파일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완료를 눌러준 뒤에 홈 버튼을 눌러서 바탕화면으로 가면 와이파이라는 아이콘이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기존에는 설정에 들어가서 와이파이를 눌러줘야 와이파이 설정 페이지로 들어가지만 이제부터는 바탕화면에 있는 와이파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 자동으로 와이파이 네트워크 페이지로 진입을 합니다. 기존에 두 번을 눌러야 와이파이 설정 페이지로 넘어갔었는데 지금은 바탕화면에서 와이파이를 한 번만 클릭하면 자동으로 진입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Bluetooth도 한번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사파리로 다시 들어가서 Single Icons list 중에 상단 쪽에 보시면 Bluetooth가 보입니다. Bluetooth를 한번 눌러주시고요. 예, 그러면 동일하게 Icon Settings Bluetooth profile 설치가 넘어가는데 그래서 설치를 한번 눌러줍니다. 지금 설치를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암호를 다시 한번 입력을 해주시고요. 예, 프로파일 설치가 완료됐죠? 여기서 완료 버튼을 누르면 그리고 다시 홈 버튼을 눌러서 홈 화면으로 가보면 예, 그 옆에 마찬가지로 Bluetooth 아이콘이 생겼습니다. 기존엔 설정을 눌러서 일반을 눌러서 Bluetooth 총 3번을 눌러야 Bluetooth를 켤 수 있는 화면으로 넘어가는데 지금부터는 홈 화면에 있는 Bluetooth 아이콘을 한 번만 누르면 자동으로 Bluetooth를 켤 수 있는 설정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예, 이제 더 빠르게 사용할 수 있죠. 근데 기존에 사용하시다가 요 와이파이나 Bluetooth는 기존의 애플리케이션들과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그룹 안에 다 넣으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좀 더 자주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밑에 그 단축 아이콘으로 바로 넣으실 수도 있고요. 예. 근데 이렇게 사용을 하시다가 나중에 필요가 없게 되실 수도 있으시잖아요. 그럴 경우에 삭제를 하려면 기존의 앱 같은 경우는 앱 아이콘을 길게 누르면 X자가 표시됩니다. 이 X자를 눌렀을 때 이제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삭제를 할 수 있는데 이 와이파이 같은 경우는 여기 X 버튼이 안 보이시죠? 요거는 이 부분은 삭제를 어떻게 하냐면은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일반으로 진입을 합니다. 그 뒤에 가장 밑에 보면 프로파일 2개 설치됨이라는 부분이 보이시죠? 그래서 프로파일을 눌러준 뒤에 Wi-Fi Bluetooth 중에 삭제를 원하는 프로파일을 한번 눌러주시고 여기서 제거를 눌러주시면은 그 해당 프로파일이 삭제가 되면서 그 바탕화면에 있는 단축 아이콘도 같이 삭제가 됩니다. 이상으로 순정 아이폰에서 와이파이와 Bluetooth 내지 기타 다양한 설정 기능들을 조금 더 편하게 실행시킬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